안녕하세요. 하나 있는 아들 혼자 키우고 있는 오십 대 남성입니다. 아들의 엄마인 전 아내와는 이혼한 지 꽤 됐습니다. 저 하나보다는 아내랑 아들이 행복한 게 더 좋아서 열심히 살아온 지난 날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졌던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전에 겪은 이혼의 충격이 크고 저도 나이가 있는지라 새장가 가는 것도 주책 같아서 그냥 아들만 바라보며 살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어렸을 적 외동아들로 나름 귀하게 자랐습니다. 특별히 부유한 집은 아니었지만 따로 형제자매도 없어서 부모님의 모든 사랑과 지원을 독차지하고 자랄 수 있었죠. 그 덕에 학교에서 공부도 곧잘했습니다. 다만 제 성격이 워낙 숫기도 없고 내성적이었던 탓에 친구도 많이 없었고 주변에서 샌님이라는 소리도 몇 번 들었었습니다. 친구가 없다 보니 어울려서 놀 시간에 그냥 책이나 읽는 게 더 마음이 편하더군요. 다른 부모님들이 자식더러 제발 공부 좀 해라 할 때 저희 부모님은 오히려 애가 너무 집에만 있는 거 아닌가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 아버지가 공부만 하는 것보다 가끔은 놀면서 머리를 환기시켜야 한다며 게임기도 사오셨는데 게임도 썩 제 취향에 맞진 않더라고요. 제가 나이에 비해 너무 의젓하고 공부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사교성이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긴 했지만 그 덕에 대학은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어서 다행이라면 다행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는 공대로 진학했죠. 명절만 되면 친척 어른들은 그런 절 두고 아무래도 천생 학자 체질이라며 사촌 동생들더러 제 반만이라도 닮으라고 잔소리하기도 하셨습니다. 고등학생 때는 한나절 가까이 학교에 붙어 있다 보니까 아무리 내성적으로 굴어도 자연스럽게 얘기 나누는 친구가 몇몇 생기기 마련인데 대학은 워낙 학생 수며 건물이며 스케일이 크다 보니 아예 개인 플레이 위주로 돌아가게 되더군요. 그러던 차에 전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편의상 그냥 아내라고 부를게요. 저랑 과가 달랐던 아내와는 교양 수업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는 동기가 없어서 교수님이 내주신 조별 과제를 어쩌다 보니 둘이 같이 하게 되었죠. 제 성격이 워낙 숫기도 없고 내성적이라 그때까지 여자친구는커녕 아는 여자도 전무해서 말을 거는 것조차도 어색해서 힘들어했는데 다행히 아내는 제가 어색하지 않게 먼저 말을 걸어주고 만나서 같이 과제하자며 먼저 약속도 잡고 그러더라고요. 아내와 함께 학교 도서관에서 과제를 하고 있으면 아내와 같은 과인 것 같은 남자 동기들이 저희 테이블로 와서 아내에게 자주 말을 붙이고 가더라고요.
전 그때 아내가 나름 과내 퀸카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기야 아내는 객관적으로 봐도 연예인처럼 정말 예뻤습니다. 같이 길을 걷다 보면 지나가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볼 정도로 눈에 띄는 미인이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내는 마음씨도 참 착했어요. 하루는 강의가 끝나고 아내와 만나 함께 과제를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어 벤치에 앉아 아내가 오기만을 기다리는데 아내가 늦는 겁니다. 조금 더 기다려보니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오길래 무슨 일 있었냐고 물어봤죠. 아, 미안해. 오다가 어떤 할머니가 길을 알려달라 하셨는데 다리가 불편해 보여서 그냥 가르쳐드리는 것만으로는 마음에 걸리더라고. 그래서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고 왔어. 미리 연락 못해서 진짜 미안해. 많이 기다렸지? 보통 자기 일이 급하면 무시하고 지나칠 수도 있는데 아내는 누군가 꼭 도움을 청하면 거절하지 않고 진심을 다해 도울 정도로 마음씨가 따뜻하고 여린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아내와 함께 팀을 이뤄 수행하는 조별과제가 한 학기 내내 진행하는 거여서 자주 연락하고 만나게 되니 얼굴도 마음씨도 예쁜 아내에게 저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 마음도 더 커져갔고 아내가 학교에서 워낙에 인기인이었다 보니 혹시 누군가에게 뺏길까 싶어 조급해졌죠. 기회를 봐서 괜찮은 타이밍에 제 마음을 아내에게 전했습니다. 아내는 잠시 당황하는가 싶더니 자기도 저에게 호감이 생겨 앞으로 이성으로 알아가고 싶었다면서 화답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사귀게 되었죠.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 아내는 인기인이었습니다. 인기인인 아내와 사귀는 일은 마냥 쉽지만은 않더군요. 저랑 사귀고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 고백해오는 남자 동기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군대에 다녀온 동안 일이 터졌어요. 아내가 속해 있는 학과는 학과 특성상 인원수도 작고 선후배 간의 군기가 심한 곳이었는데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 한 선배놈이 아내에게 자기랑 사귀자고 거의 반협박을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내는 당시에 제게 이 사실을 숨기고 선배와 사귀다가 제가 군복무하던 중 그 선배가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헤어졌다고 제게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분노할 타이밍을 놓쳤다는 것과 당사자가 이미 학교를 졸업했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서 고통스러워했었습니다.
아내는 다 자기 잘못이라고 저랑 계속 사귈 염치가 없다고 헤어지자고 말했어요. 너 없는 동안 바람 피운 건 사실인데 내가 어떻게 너랑 계속 사귈 수 있겠어. 하지만 전 아내와 이런 식으로 헤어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아내를 너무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내가 저 몰래 다른 사람과 잠시 사귀었다고 해도 눈 감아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제가 아내를 용서해서 저희는 계속 교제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별 문제 없이 시간이 흘렀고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당시 가장 유도전망한 회사로 손꼽히던 아이티 기업에 입사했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곳으로 취업도 했겠다. 저는 그 길로 아내에게 청혼을 했어요. 제 첫사랑이자 첫 여자친구이기도 하고 저는 아내 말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아내를 위해 뭐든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사랑했어요. 그런데 아내는 제 청혼을 받고 기뻐하는 표정을 짓다가도 고민에 빠진 모습을 보여주더군요. 불안해진 제가 물었습니다. 너무 이른 것 같아서 그래? 그래도 우리 오랫동안 사귀어오기도 했고 난 너 아닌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 생각은 한 적 없어. 그랬더니 아내는 그게 아니라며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더군요. 솔직히 만약에 결혼해서 살다가 너한테 질려버리면 어떡하지? 나 원래 싫증 잘 내잖아. 게다가 전에 너 군대 갔을 때 그런 일도 있었는데 너도 어떻게 날 믿고 청혼까지 하는 거야? 아내는 전에 제가 군대 갔을 때 바람 아닌 바람을 피운 일로 여전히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당시에 슬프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겠지만 저는 이미 그때 일을 없었던 일로 생각하고 있었기에 괜찮다고, 그런 일 없게 내가 잘하겠다, 네가 질려하지 않게 매일 즐겁게 살자, 이런 식으로 아내를 꼬드겼습니다. 결국 아내도 제 끈질긴 구애에 이기지 못하고 제 청혼을 승낙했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아내가 미리 자기의 변덕스러운 성격을 고백했을 때 제가 한 번 더 진지하게 생각해봤어야 했는데 그땐 무슨 문제겠냐고 대수롭지 않게 굴었습니다. 아내와의 결혼은 어렵지 않게 진행되었습니다. 저도 아내도 평범한 집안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양가의 반대 없이 결혼은 속전속결로 이루어졌어요. 제가 나름 괜찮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아내 부모님께서도 그 점을 반가워하셨고 저희 부모님도 숫기 없어 친구 사귀는 꼴을 못 보던 애가 결혼은 할 수 있으려나 늘 걱정하셨는데 갑자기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라며 예쁘고 참한 아가씨를 데려오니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결혼 후에도 아내는 시부모님께 잘했습니다. 대학 다닐 때도 어른을 공경하던 모습이 특히 예뻐 보였던 아내였는데 저희 부모님께 전화도 자주 해드리고 선물도 자주 챙기고 해서 제가 결혼 하나는 참 잘했다, 좋은 여자를 만났구나 자주 생각했었죠. 아내는 자기가 말한 것처럼 변덕이 조금 있는 성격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그런 성격이 집 인테리어를 바꾼다거나 취미를 자주 바꾼다거나 옷이나 화장 스타일을 바꾸는 정도로 나타나서 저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매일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것 같은 착각도 들어서 저는 아내에게 질릴래야 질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지나 서서히 신혼의 단물이 빠질 때쯤 아내가 권태로워하는 건 아닐까 걱정이 슬슬 피어오르더군요. 그렇지만 마침 운 좋게 저희에게 새 생명이 찾아와 아내와 저는 임신과 출산이라는 새로운 영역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임신이었지만 아내는 아이가 찾아와 준 거에 대해 굉장히 기뻐하고 있더군요. 자기도 이제 엄마가 되는 거라며 웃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아들이 태어나고 한동안 저는 처자식을 부양해야 한다는 책임감에 일에 집중했고 아내는 육아에 전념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저희 가족이 각자의 위치에서 해야 할 일을 잘 수행하며 모든 게 잘 돌아가고 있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네 살쯤 되었을 무렵인가요? 아내가 대뜸 제게 말을 꺼내더군요. 저기, 나도 다시 일 구해보는 건 어떨까? 아내는 저와 결혼하기 전까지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결혼 후 아예 전업주부로 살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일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내비쳐 저도 조금 당황했습니다. 어, 수호 아직 어린데? 갑자기 왜? 내 월급이 모자란 건 아니지 않아? 음, 그건 그런데 나도 계속 집에서 수호만 보고 있으니까 좀 인생이 지루하게 흘러가는 것 같기도 하고 수호 크면 돈 들어갈 곳이야 더 많으니까 나도 벌 수 있을 때 바짝 벌어두면 더 좋지 않을까? 미래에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고. 아내도 혼자 생각을 많이 한 후 조심스럽게 말을 꺼낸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아내가 일하는 건 반대하고 싶었어요. 제가 벌어다 주는 돈이 작은 것도 아니고 세 식구 먹고 살긴 충분한데 아이가 어릴 때 부모랑 애착관계를 제대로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고 주변에서 말하는 걸 자주 들었거든요.
저도 일 때문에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제가 일을 그만둘 수는 없는 노릇이니 아내가 좀 더 아들 케어에 집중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요즘엔 베이비시터도 잘 되어 있고 정 안 되면 우리 부모님한테 봐달라고 해도 되잖아. 당신 생각은 어때? 하기야 아내가 저와 결혼하기 전까지는 나름 돈도 벌고 회사 생활도 잘하고 있었을 텐데 저와 일찍 결혼해 잠시 일을 쉰다는 게 임신까지 해버려서 아이만 계속 돌보니 어쩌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게다가 일 욕심도 많고 친구 관계도 활발하던 사람이 갑자기 집에만 있게 되어 그런 건지 전처럼 환히 웃는 모습을 본 적이 언제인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결국 아이를 아예 모르는 사람 손에 맡기는 건 제가 찜찜해서 그냥 아내의 친정 부모님 집에 맡기고 아내나 제가 퇴근할 때 아이를 다시 데려오는 걸로 합의 봤습니다. 알고 보니 아내는 이미 전에 알고 지내던 학교 선배로부터 자기 회사에 자리가 하나 났는데 한번 다시 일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던 상태더라고요. 덕분에 아내가 제 예상보다 빠르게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오랜만에 다시 시작하는 회사 생활에 걱정이 많은가 싶더니 한 일주일 후부터는 완전히 적응해서 회사 가는 걸 기대하더라고요. 너무 일을 오래 쉬었어서 그런가? 지금은 오히려 회사 가는 게 기다려지는 거 있지? 그렇게 말하면서 싱긋 웃는 아내의 모습이 대학 시절 아내의 모습과 겹쳐 보여 저도 아내가 만족해하는 것 같으니 그걸로 됐다 생각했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었을 땐 아내도 그새 회사 생활이 질렸는지 아니면 아이도 학교에 들어갔겠다, 이제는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엄마 케어가 필요하다고 느낀 건지 일을 그만두고 다시 전업주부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었을 즈음에는 아들이 어느 정도 컸기도 하고 엄마랑 붙어있는 시간보다는 학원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 그런지 아내도 자기 취미 활동을 하거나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만난 사람들과 계속 만나며 친하게 지내더라고요. 그런 아내의 모습을 보고 저는 오히려 다행이다 생각했었습니다. 아내가 제가 벌어온 돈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겁게 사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대리만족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그만큼 아내를 사랑했어요. 돈 같은 건 아깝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취미 활동이나 사람을 만나러 나갈 때도 집안일 같은 건 하나도 빼놓지 않고 늘 완벽하게 했었기 때문에 제가 나서서 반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주말에는 다 같이 시간을 내서 아이와 함께 놀러가기도 하고 유명한 레스토랑에 가서 외식하기도 하면서 가정을 늘 화목하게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아들이 나중에 고등학생이 되면 입시로 바빠져 이런 여유를 누리기 힘들어질 것 같아서 그랬었죠. 아들은 중학생인데도 공부 욕심이 조금 있어서 그런지 학교를 마치면 학원에 갔다가 학원 마치면 집 근처 독서실에서 오랜 시간 공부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늦으면 아내가 아들을 데리러 가고 그랬었죠. 그러던 하루는 당연히 아내와 함께 들어올 줄 알았던 아들이 혼자 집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엄마는 어디 있냐고, 같이 안 왔냐고 물었는데 아들이 심란해 보이는 얼굴로 아, 오늘은 그냥 혼자 왔어요. 이렇게 대충 대답하고는 자기 방으로 들어가 방문을 닫아버리더군요. 의아해하면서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봐야 하나 고민하던 차였습니다. 아들이 방문을 열고 나오더니 갑자기 제게 보여줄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냐고 물으니 자기 핸드폰을 제게 건넸습니다. 아들의 핸드폰에는 웬 여자랑 남자가 차에서 내려 모텔로 들어가는 사진이 여러 장 찍혀 있더군요. 제가 당황해서 이게 뭔 사진이냐고 물으니 아들은 낮은 목소리로 한번 자세히 보라고만 하더군요. 옆으로 넘기면서 보니 사진 속 차는 아내의 차랑 같은 차였습니다. 그제야 사진 속 여자의 얼굴을 확대해보니 아내인 걸 알 수 있겠더군요. 사진 속 남녀가 가까이 붙어 다정해 보이는 모습에 전 혼이 빠져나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그제야 입을 열어 자기가 무엇을 보았는지 털어놓더군요. 사실 나 오늘 독서실 안 갔어. 친구가 시험도 끝났는데 놀러 가자고 해서 엄마한테 오늘은 안 데리러 와도 된다고 연락하고 백화점에서 영화 보고 밥 먹고 놀다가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길에 본 거야. 저는 아무 말도 없이 충격받은 채로 가만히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가 바람을 피웠다뇨? 그것도 아들이 그 장면을 목격했다 생각하니 분노가 치미는 동시에 아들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는 제게 아들이 작게 한마디 하더군요. 아빠, 난 솔직히 아빠가 엄마랑 이혼한다고 해도 이해할게. 그동안 아빠가 가족을 위해서 힘써온 거 생각하면 그럴만하다고 생각해.
아들 입에서 저런 말까지 나오게 될 줄은 차마 몰랐습니다. 아내는 그로부터 두 시간쯤 후에 오랜만에 친구 만나 카페에서 수다 떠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몰랐다며 천진하게 웃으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아내가 바람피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최대한 티내지 않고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속으로는 혼란스러웠지만 당장 밝혀서 집안 분위기를 풍비박산 내기는 싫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아내가 외출한다는 날에 몰래 연차를 쓰고 아내 뒤를 밟아보았습니다. 전에 있던 회사 선배를 만나러 간다기에 다 같이 만나는 건가 싶었는데 아내는 한 남자와 따로 만나더군요. 누군가 싶어 자세히 보니 세상에, 전에 대학 다닐 시절 제가 군대 가 있을 동안 아내가 강요랑 협박에 못 이겨 사귀었다던 그 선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내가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의 선배가 남자일 줄은, 그것도 대학 시절 그 선배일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둘은 다정하게 얘기를 몇 번 나누더니 이내 자리에서 일어나 근처 모텔로 향하더군요. 차마 따라갈 자신은 없어 중간에 아내에게 전화해 지금 어디냐고 뭐하냐고 물으니 아내는 아무렇지 않은 듯 평소 같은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아, 나 오늘 전에 알고 지내던 회사 사람들이랑 만난댔잖아. 지금 카페에서 다 같이 얘기하고 있어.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그리곤 전화가 뚝 끊겼습니다. 말로 표현하기 힘든 비참함과 슬픔이 몰려오더군요. 그날 아들에게 미리 연락을 해서 오늘 밤은 할머니 집에 가 있으라고 한 뒤 저는 집에서 혼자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밤늦게 아내가 돌아왔더군요. 안 자고 뭐하냐고 묻는 아내의 말을 가로막은 채 제가 말했습니다. 당신 바람 피는 거 다 알고 있어. 오늘 누구 만났는지도 어디 갔었는지도. 제 말에 아내가 눈에 띄게 당황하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이내 얼굴색을 싹 바꾸곤 의외로 태연하게 제게 답했습니다. 미안해. 죽을 죄를 졌어. 앞으로는 다신 안 그럴게. 이번 한 번만 넘어가줘. 우리 수호도 아직 어린데. 솔직히 처음부터 아내와 완전히 헤어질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아내가 아들 이름을 입에 올리니 뻔뻔스러워서 갑자기 화가 치밀더군요. 뭐? 수호? 당신이 정말 수호 생각했으면 그러고 다니면 안 됐었지. 내가 당신 바람 피는 거 어떻게 알게 됐는 줄 알아? 수호가 알려줬어. 당신이랑 상간남이랑 호텔 들어가는 거 수호가 사진 찍어 보여줬다고.
제 말을 들은 아내도 여기까진 예상하지 못했는지 말을 더듬기 시작하며 제게 빌더군요. 여, 여보, 진짜 미안해. 수호는 내가 가서 한번 잘 말해볼게. 그럼 수호도 이해할 거야. 내가 잠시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그 선배 우연히 회사에서 만나서 최근에 잠깐 만났던 것뿐이야. 정말 그게 전부야. 아내가 제 다리를 붙잡고 엉엉 우는데 순간적으로 마음이 약해질 뻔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하는 얘기를 듣고 있자니 어이가 없더군요. 뭐? 이해를 해? 얘기한다고 해서 부모가 바람난 걸 이해하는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어? 솔직히 당신 바람핀 거 눈 감아줄까 생각도 했어. 그런데 끝까지 수호 이름 입에 올리면서 바람 펴놓고 이제 엄마 노릇 하려는 거 보니 가증스럽다. 그거 알아? 수호는 나더러 그냥 이혼하랬어. 내가 당신이랑 이혼하는 거 이해한다고 말하더라. 계속 잘못했다는 의미 없는 말만 반복하는 아내를 두고 저도 집을 나왔습니다. 계속 아내에게 연락이 왔지만 혼자 밖에서 생각해보니 이혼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짙어지더군요. 연애 시절 아내가 바람폈던 생각도 나서 역시 바람은 습관인가 싶기도 하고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아들에게 이혼 의사를 전달하니 알겠다고 아빠 의견 존중한다고 말하더군요. 어른스럽게 이해해주는 아들에게 많이 고마웠습니다. 솔직히 상간남 소송이나 유책배우자 소송 같은 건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렇게 집을 나가고 나서 알고 보니 아내는 또 바로 그 남자 선배를 찾아갔더군요. 그 사실을 알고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변호사를 선임해 이혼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아들이 찍은 사진하며 제가 아내를 미행할 때 찍은 동영상으로 소송에는 쉽게 이겼습니다. 아내도 자기 잘못을 알긴 아는지 고개를 숙이고 아들 얼굴만은 보게 해달라고 하더군요. 법원에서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얼굴을 볼 수 있는 방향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아들은 모든 정황을 다 알고 있어서 그런지 한 달에 한 번 엄마 얼굴을 보는 것마저도 껄끄러워하더군요. 이해합니다. 죽도록 사랑해서 평생 화목한 가족으로 함께하고 싶었는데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씁쓸하지만 지금은 정신 차리고 아들 양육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너무 상처가 커서 그런지 아예 일이랑 아들에게만 집중하는 게 그나마 낫더군요. 여러분은 저처럼 슬픈 일이 없길 바랍니다. 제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